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윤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찬, 어, 찬성과 반대로 지금 몸살을 앓고 어느 정도 정렬을 해 나가는 가운데 이 한동훈 어, 이 전 대표가 마침내 또 재출마를 하겠다고 어, 책을 한 권 어, 가지고 나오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 출마 발표를 선언한 것과 다름없는, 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 반대하는 사람들이 또 일어나서 다시 국힘당의 내홍이 시작되어지고 시즌 투, 지난번 어, 이 대표 출마할 때와 같이 그런 똑같은 시즌 투가 지금 시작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엄청난 또 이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이 총선 패망 후에 지난 대표 출마 때와 같이 아주 흡사한 에, 얼마 동안 숙고를 하겠다고 하고 있다가 이미지, 이미지 정치를 하면서 저울질 하다가 나왔던 것처럼 이번에도 대선 출마를 이렇게 하는데 곧 찾아뵙겠다. 아, 그러면서 얼마 전에는 어, 그의 그 발걸음이, 어, 발걸음이, 에, 이제, 에, 발걸음이, 에, 한동훈 복귀 초읽기, 김종인과 조갑제, 어, 이런 사람들, 조갑제, 유인태, 자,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다녔다 하는 것을 어, 보았는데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게 조, 김종인 완전히 어, 이제 에, 광주에 가서 무릎을 꿇고 그러면서 어, 이 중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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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갑제 이번에 에, 대통령 윤 대통령을 아주 어, 무섭게 그 저격을 했던 사람, 예, 그 유인태 뭐 이런 저쪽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러 다녔다. 어쩌면 이렇게 색깔을 요 색깔을 완전히 이렇게 중도 좌파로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런 가운데 오늘 머지않아 찾아뵙겠다 하면서 오늘 이월 어, 어제 일요일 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여당 초기 대선 모드 가속화. 자, 이게 경향신문에서는요. 이러면서 지난 두 달 동안에 많은 분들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찰 시간 가졌다면서 책을 한 권 준비하고 있다면서 책을 하나 들고 나오겠다는 것입니다. 야, 이 책이 바로 이제 그동안에 자신과 윤 대통령과 오랜 동안 이십몇 년 동안에 어, 있었던 어떤 비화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또, 어, 이제 김건희 여사, 어, 뭐 이런 이제 비판 비슷한 것들을 틀림없이 이 나타내면서 어, 마지막 확인 사살을 하려고 하는 어, 그런 관심을 가지면서 어, 이제 모으려고 하겠죠. 이거 아주 이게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게, 어, 그러면서 어, 이 개월 동안에 있었던, 어, 이제 인사를 다시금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어, 그동안의 비상대책위원장과 당대표를 어, 지내면서 느낀 소회, 예, 소회의 비전 담임일 것이라고 측근들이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을 뜻하는지, 자, 이런, 어, 자신의, 예, 자신의 그, 어, 출마의 그 배경을 차분하게 설명할 매개체로, 아, 그 책을 가지고 매개체로 하겠다. 그런 이제 속셈을, 어, 말하는 사람, 그, 아, 그렇게 이제, 에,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동훈 복귀 예고에 윤상현은, 윤상현은 짐된다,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짐된다, 오지 마라, 이런 말도 했네요. 예, 찾아뵙겠다 그러니까 오지 마라. 그리고, 어, 총선 패배에 다, 어, 대통령의 통합에 찬물을 끼얹다, 끼얹고 있다. 곧 그렇게 지금 말들을, 어, 여기, 어, 윤 대통령 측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에, 어떻게 말했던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윤상현 의원은요, 이런 말을 했네요. 에, 복귀를 암시하는 이 국힘당의, 에, 그 대표, 전 대표를, 이 한 대표를 향해서요, <clears throat> 나의 선택이 당의 분열을 일으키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한다, 한다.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적고 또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십육 일에 페이스북에 또 한 전 대표께서 비대위원장으로 지휘한 이십이 대 총선 패배는 거대 민주당이라는 존재를 탄생시켰다. 탄생시킨 장본인이다. 이렇게 우회적으로 말하면서요. 한 번의 기회가 더 주어진 당 대표 시절에는 에, 대통령이 국회에 탄핵당하, 국회에서 탄핵을 당하고 현직 대통령으로서 최초로 재임 중 구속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만들었다. 이 만드는 당 장본이라는 것이죠. 또 한 대표님이 떠난 그 시간 동안 우리 당은 모진 비난과 질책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그래도 당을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겠다는 희망으로 온갖 수모를 견뎌내며 버티고 싸웠다. 자, 이런 일에 윤상현 의원이 가장 앞장을 서서 정말 그 윤 대통령을 중심으로 평정을 해서 어떻게 하든지 다시 힘을 모아보려고 정말, 어, 정말 피땀을 흘리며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한 전 대, 전 대표께서 지금 나서시면 당의 혼란을 불러올 뿐이라고 지적을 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기력을 회복해가는 우리 당의 무거운 짐을 하나 더 얻는 결과를 가져오고 탄핵 인용이라는 잘못된 신호를 국민에게 줄 수 있다라면서 대통령의 시간을 빼앗는 것일 수도 있다.
지금은 한 전 대표님의 시간이 아니다. 이러면서 예, 어, 이렇게 예, 뭐 자신이 성찰을 가졌, 두 달 동안 가졌으니까 이제 곧 책을 하나 내면서 나오겠다. 자, 이런 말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그 책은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와 자신 이 세 사람만이 아는 어, 그때 그 비화들을 약간 이렇게 들추어내면서 어, 다시 윤 대통령을 밟고 자신을 올려보겠다. 뭐 그 주변의 사람들을 끌어모아 보겠다. 이런 거 외에는 다른 무엇이 있겠습니까? 참으로 이런 생각하면 기가 막힙니다. 통계적으로 말이죠. 대세를 흐름을 보면은 다 알 텐데 가장 낮은 지지율을 지지율자가 나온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예, 자유우파 쪽에서요. 이런데도 내부 분열과 분탕질, 총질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거는 달리 말하면 동반 자살을 하고 니도 죽고 나도 죽자. 나라고 뭐 간에 없음, 자유우파고 뭐 간에 없습니다. 오직 내 하나 퍼 얼마나 사, 표 얻어가지고 살아보겠다. 예, 이것이야말로 적을 이롭게 하는 예, 이, 이 이적 행위죠. 자신을, 자신이 배반, 어, 배반하고 배신한 이 윤석열을 끌어내어서 확인사살해야 내가 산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독살하는 것입니다. 이 옛, 옛날 어, 어, 이 박근혜의 그 탄핵의 어, 이런 그 주도 세력들, 그 우두머리가 내가 되어 그 중에서 되어서 어떻게 에, 다시 에, 내가 대통령을 한번 올라서 보겠다 했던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있었습니다. 예, 그 끔찍한 그때 일을 교훈을 이 삼척 동자도 아는 그런 교훈을 망각하고 다시 내가 부활해 보겠다. 또 이런 짓을 해보겠다. 자, 이거를 이런 것을 이런 짓을 하는 사람을 따르는 사람은 또 뭡니까? 예? 아, 젖도 아직 안 뗐습니까? 자, 그런 것을 망각하고 또 다시 예, 그런 일을 시행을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무서운 파괴자고 내부 대적입니다. 예, 이 국힘당의 내부가 결국은 탄핵 찬성파와 유, 어, 윤 대통령의 그 어, 탄핵 반대파로 아무래도 그렇게 해서 어, 대류는 이쪽으로 어, 이제 그 이 한동훈 대표 전 대표를 어, 배척하는 사람들이 해서 쫓, 쫓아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윤 대통령이 죽어야 산다. 이렇게 해서 나는 죽어도 나오겠다고 하는 사람이 아마 한동훈일 겁니다. 십 퍼센트를 깎아먹고 결국은 이재명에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갖다 줘가지고 당, 반드시 당선되게 만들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계산을 못하면은 이거는 벌써 이거는 정신 나간 사람이죠. 정신 이상자지요. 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제가 줄곧 이야기해왔던 것, 사민주의자, 사회민주주의자, 그의 주변에 둘러선 많은 일가 친척들, 동료들, 중도 좌익의 사람들 명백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전히 문재인과 이재명과의 뿌리를 함께 하고 있는 그때의 화양연화의 시절이었다고 하면서 아직까지 커밍아웃을 하지를 아니한, 예, 김문수와 질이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무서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분겨, 분별을 못한다고요? 자신을 키워주었던 이 양부모, 부모 같은 자를 배신하고 뒤에 등에 뭘 꽂은, 예, 이 브루투스와 같은 사람이 바로 한동훈이라는 사실을 왜 모릅니까? 같은 동료이기 때문에 그나마도 이, 어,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렇게 직격을 하면서도 부드럽게 했네요. 여러분, 이, 아, 이 정말, 어, 박근혜 때 이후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날까지 이 진통을 겪는 이런 일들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사전 차단해야 됩니다. 저는 목사로서 이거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이거 너무 선명한 거 아닙니까? 정치가 그렇게 어리석고 그렇습니까? 이까지 감사합니다.